오늘 여러분 이 본문의 사건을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렇죠. 이스라엘 백성이 꿈에도 그리던 약속의 땅 가나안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범람하는 요단을 하나님의 말씀대로 건넜습니다. 강바닥에서 열두 개 돌을 취해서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물이 갑자기 멈추더니 거꾸로 역류하고 강바닥을 마른 땅처럼 건넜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의 마음은 불안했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로 상대할 성이 여리고였습니다. 여리고는 난공불락의 성이었습니다. 한번 문을 닫으면 열 사람이 없어요. 요새였습니다. 이렇게 불안한 마음으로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입니다. 여호수아가 눈을 들어 보니 한 사람이 칼을 빼어 들고 마주 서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근데 있는, 있는 용기 없는 용기 다 내서 그에게 가서 묻습니다. 너는 누구냐? 우리를 위하느냐? 적들을 위하느냐? 니는 누구 편이냐? 우리 편이냐? 여리고 편이냐? 물었겠죠. 그랬더니 그가 말합니다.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왔노라. 그랬더니 여호수아가 납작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묻습니다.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렵니까? 그러자 군대 대장이, 여호와의 군대 대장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겠죠. 뜬금없는 말을 합니다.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여호수아가 아무 소리 못하고 그대로 순종합니다. 신을 벗었습니다. 이게 전부입니다. 여러분, 이 신을 벗는 사건은 처음이 아니죠. 이번이 두 번째죠. 언제 누가 신을 벗었습니까? 출애굽할 때 모세가 신발을 한번 벗었죠. 벗겨졌습니다. 그렇죠? 출애굽기 삼 장 일 절 오 절까지 보면 모세가 그의 장인 이드로의 양떼를 이끌고 광야 서쪽에 있는 호렙산에 이르렀을 때였습니다. 여러분, 이 간단하게 기록이 됐습니다만 사십 년입니다. 이게 이, 이런 세월이 사십 년. 장인 이드로의 양떼를 치는 목동이었어요. 자기 재산도 하나 없어. 그 부인이 출애굽을 위해서 간다 그랬더니 욕을 욕을 하잖아요. 가다가 갑자기 또 하나님이 칼을 들고 서서 아들들 할례를 행하라 그랬더니 뭐라 그럽니까? 모세 부인이 십보라가 피의 남편이라고 핏덩어리를 집어 던지면서, 이걸 보면 모세가 자기 부인 앞에서도 끽소리 잭소리 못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불러내시는데 이 양떼를 이끌고 광야 서쪽에 있는 호렙산에 갔습니다. 시내산이기도 합니다. 이 산이 갑자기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나타나셨어요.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지만 사라지지 않는 것을 보고 놀란 모세가 자세히 가서 보려고 했습니다. 바로 그때 여호와께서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릅니다. 모세야, 모세야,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네, 모세는 그 뒤에 신을 벗고 그 뒤에 한참 하나님께서 너무 황당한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토론을 많이 합니다만은 아무튼 모세도 신을 벗었습니다. 여러분, 신을 벗으라고 하는 의미가 뭘까요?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준비시키시고 그리고 때가 되면서 그 사람들 모세와 여호수아를 부르시면서 왜 신발을 벗기시는가? 두 분 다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신을 벗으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장소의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겠죠. 왜냐하면 모세는 호렙산에서 였고 여호수아는 여리고 성 앞에서 이 음성을 듣지 않습니까? 각기 다른 장소죠. 어. 만약 장소의 의미를 둔다면 이 두 곳만 거룩한가? 그러면 가나안 땅만 거룩하고 호렙산만 거룩한가? 나머지 땅은 그러면 더러운 땅인가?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상의 모든 땅은 산이든 들판이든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관리하시는 곳으로 거룩한 곳입니다. 거룩한 곳. 아담이라는 말도 이 땅에서 온 말이에요. 이 땅. 이 땅은 모든 생명이 기식하는 터전으로 성스러운 곳이에요. 지상의 땅은. 그래서 여러분, 사람을 죽여서 피를 땅에다 흘리는 것은 살인의 죄도 있습니다만 땅을 더럽히는 죄도 있어요. 하나님이 그래서 엄격히 다룹니다. 도스토옙스키의 작품에 보면 대지에 입 맞추는 장면들이 종종 나옵니다. 대지에 입을 맞추라. 예, 자신이 큰 고통 속에서 있을 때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 전에 먼저 대지에 입을 맞추고 하나님께 죄를 토설하라고 하는 그런 장면들이 나옵니다. 도스토옙스키는 영적인 그의 눈으로 대지는 어머니 품속만큼이나 평온하고 거룩한 곳으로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땅은 성스러운 곳입니다. 지상의 모든 땅은 거룩한 곳입니다. 그러므로 여기 거룩한 땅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장소라기보다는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합니다. 모세를 부르시기 위해서 호렙산에 임재하셨고 여호수아를 부르시기 위해서는 여리고 맞은편에 임재하셨습니다.
여호와의 임재죠. 여호와의 임재. 그게 거룩한 곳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왜 신을 벗으라고 하셨는가? 신을 벗는 행위는 무슨 의미입니까? 음? 왜 신을 벗는가? 여러분 무슨 의미겠습니까? 왜 신을 벗으라 그러죠? 겸손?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죄인인 인간은 신을 벗는 것이 마땅하겠죠. 반드시 신을 벗어야 되겠죠. 여러분 옛날 김용기 장로님이 직원을 뽑을 때 뽑잖아요. 그때는 직원으로 뽑힌다는 걸 영광스럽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 마음에 딱 들잖아요. 이 사람을 뽑아야 되겠다 그러면 <laughs> 너 머리가 너무 길어. 머리부터 깎고 와. <laughs> 이발소 바로 내려가서 머리 깎고. 머리가 긴 채로, <laughs> 머리가 지저분한 채로 이 앞에 서지를 못했어요. 옷을 단정히, 몸을 단정히 하고 섰습니다. 그 정도 거리만 돼도. 여러분 저, 저는 뭐 청와대 가본 적이 없습니다만 김용기 장로는 하도 유명해가지고 청와대에서 한 번씩 초대를 해요. 초대를 하는데 이만큼 서류가 내려옵니다. 옷은 무슨 색깔 입어야 되고 넥타이는 무슨 색깔을 매야 되고 앞에서 눈은 어느 각도로 들어야 되고 악수할 때 손은 어느 정도로 힘을 줘야 되고 이게 전부 다 내려와요. 그러면 <laughs> 김용기 장로가 뭐라고 회신을 보내냐면 No thank you입니다. No thank you. 나는 그런 옷도 없고 그런 넥타이도 없고 막 그렇게 할 시간도 없고 안 가겠습니다. 정말 멋있죠? 예. 대통령 앞에 설 때도 이렇게 우리가 예의를 갖춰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이 때문에 신을 벗는 것이 마땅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죄인인 인간은 마땅히 신을 벗어야만 합니다. 그러나 더 적극적으로 말하면 이 신을 벗는 행위는 자신의 무능과 무지를 온전히 인정하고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는 행위입니다. 그걸 우리가 신학적으로 말하면 전적 부패, 전적 타락, 전적 무지, 무능 그러죠. 인간이 어떤 존재냐? 큰 소리 빵빵 칩니다마는 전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해서 전적으로 무능하고 무지한 존재라고 하는 사실을 인정하는 항복입니다. 항복. 무장해제하는 거예요. 무장해제. 신을 벗는 행위는 무장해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을 신는다는 것은 뭘 의미, 뭘 의미합니까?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문 밖에 나설 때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신을 신는 일이죠. 그날의 할 일을 위해서 무장하는 일입니다. 무장. 저는 가만히 보니까 하루에 몇 차례 신을 갈아 신습니다. 아침에 기도하러 나올 때는 일반적으로 운동화를 신고 나옵니다.
기도를 마치고 밭에 올라가면 장화를 신어야 돼요. 예. 우리 장로님들 밖에 나가실 때, 일하러 가실 때 장화 신죠? 운동 안 신고 장화를 신잖아요. 장화를 신어야 돼요. 나무를 베거나 옮길 때는 안전화를 신어야 돼요. 예. 안 그러면 막 발목이 막 나갈 수가 있습니다. 예초기를 돌릴 때는 군화를 반드시 신어야 돼요. 그리고 송풍기를 돌릴 때는 징이 달린 장화를 신어야 돼요. 이 미끄러지기 때문에. 신을 신는다는 것은 작업을 위해서 단단히 무장하는 일입니다. 사람을 만나거나 어떤 일을 처리할 때 어떡합니까? 적절하게 준비를 하죠. 무슨 말을 해야 되지? 뭐라고 설득을 할까? 이 상황에 맞는 전략은 뭔가? 여러 가지 생각이나 말이나 감정들로 우리가 무장을 해요. 무장을 합니다. 자, 그런데 신을 벗는다는 것은 무장을 해제하는 것을 말합니다. 신을 벗으라는 것은 뭘 말합니까? 네 무장을 해제하거라. 네의 지성이나 네의 감정이나 네의 의지나 생각을 내려놓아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심지어는 네 몸까지 네 존재까지도 부정을 해라. 그런 뜻입니다. 왜 무장 해제가 필요합니까? 모세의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모세의 경우는 잠시 후에 누구 앞에 서야 됩니까? 바로 앞에 서야 돼요. 그리고 약 이백만의 사람을 이끌고 광야로 가야 됩니다. 그런데 모세가 지금까지 가지고 있는 지성이나 감성이나 의지를 가지고 바로 앞에 설 수가 있을까요? 절대로 못 섭니다. 한 발자국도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모세의 인격으로는 감히 바로 앞에 설 수가 없어요. 인격, 용기, 그의 감정, 아무리 그가 결단하고 촉구를 해도 바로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모세는 바로가 무서워서 사십 년 동안 미디안에 숨어 있었던 사람 아닙니까? 백성들 앞은 어떻습니까? 모세가 백성들 앞에 선다고 백성들이 말을 듣나요? 못 서요. 모세가 자기 생각, 자기 계산을 가지고 자기 어떤 지식을 가지고는 백성들 앞에도 설 수가 없어요. 대부분의 백성들은 모세를 모릅니다. 그 사람이. 근데 모세를 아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렇죠? 사십 년 됐으니까. 모세가 어떤 사람입니까? 바로가 무서워서 도망간 사람이라. 배신자, 도망자. 누가 모세를 인정하겠습니까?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광야에서 훈련되고 준비된 사람이라고 하지만 여리고를 상대하는 것은 상상하기 힘든 일입니다. 그의 전략이나 용기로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여리고만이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아이성도 마찬가지예요. 그의 생각과 의지 때문에 어떻게 됩니까? 아이성에서 보기 좋게 실패했잖아요.
큰 성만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고 지 생각, 지 계산, 지 감정대로 하면 작은 성도 문제가 돼요. 오히려 큰 태산보다는 작은 돌부리에 걸려서 넘어지는 경우가 더 많죠. 문제가 돼요. 모세가 치른 전쟁도 그랬고 여호수아가 치른 전쟁도 그렇고 모세나 여호수아 어느 누구의 생각이나 감정이 개입, 개입되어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전쟁을 수행해야 됩니다. 이들이 치를 전쟁에 개인의 생각이나 감정이 개입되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성전이 되는 것이 아니고 자신 개인의 이권, 개인의 유익, 개인의 감정을 위한 침략과 약탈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아간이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하나님이 여리고에서 아무것도 갖지 말라. 전부 다 불태워 없애라. 대신에 은금이나 예, 철로 된 것들은 하나님의 곳간에 잘 모아서 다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그걸 모아놨다가 결국 다윗 때 전부 다, 다 풀어서 가난한 사람에게 나눠주는 거죠. 성전 왕궁 공사를 통해서 이방인들에게 전부 다 그게 나눠 분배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쓰도록 해놨는데 아간이 자기 생각, 자기 계산 때문에 탐욕 때문에 훔쳐놨다 어떻게 됩니까? 아간 집안이 아골 골짜기의 돌무더기가 되죠. 얼마나 참 가슴 아프고 비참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신을 벗는다는 것은 자신의 전 인격입니다. 지성, 감정, 의지, 그리고 존재 자체를 하나님 앞에서 내려놓는 것을 말합니다. 내 뜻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대로 하겠다는 거룩한 항복입니다. 항복. 무장해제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순간마다 전쟁을 치르는 하나님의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군대죠. 어. 우리가 죽는 날까지 전쟁을 피할 수가 없어요. 순간순간 우리는 전쟁을 치르는 사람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그의 소유된 백성이자 거룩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뭘 합니까? 어둠의 나라를 정복하고 빛의 나라를 세워야 할 사명자들입니다. 사명자. 그런데 여러분, 이거 우리 하나 생각이 됩니다. 내가 받을 복, 궁극적으로 우리가 구원만을 생각하는 믿음은 일차적인 믿음입니다. 일차적인 믿음. 이 차, 삼 차, 사 차로 나가야 되는 그게 뭐냐? 사명감으로 나가야 됩니다. 사명감.
여러분, 자, 이거는 뭐 우리 중세 철학은 다 기독교의 영향을 받은 철학이라 할 수 있는데, 칸트라는 사람이 그랬죠. 도덕력. 자기 행복만을 추구하는 것은 가장 미천한 수준이다. 어디로 나아가야 됩니까? 윤리로 나아가야 돼요. 윤리, 도덕으로. 더불어 함께 사상으로 커져가야 된다 그랬는데요. 우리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구원받고 복받고 그건 일차적인 믿음입니다. 그것도 믿음 맞아요. 중요합니다. 그러나 사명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무슨 사명입니까? 어둠의 나라를 빛의 나라로 만드는 것. 이게 우리가 마땅히 감당해야 될 사명이자 전쟁이라는 겁니다. 나 혼자 예수 잘 믿고 그냥 뭐, 뭐 나중에 천당 가면 된다. 아닙니다. 그거. 우리가 이 땅 위에 살아있는 동안에 뭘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나라를 펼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저 교정에다 복민운동이라고 하는 비석을 세워놓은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치러야 될 전쟁은 뭘까요? 이 거룩한 전쟁을 앞두고 우리가 첫 번째로 해야 될 일이 뭐냐? 신을 벗는 일인데, 자신의 지성이나 감정이나 의지를 벗어 던져야 되는데, 우리가 치러야 될 전쟁이 뭡니까? 지금 우리가 치러야 될 전쟁, 크게 여러분 남북 전쟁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리가 지금 전쟁이 끝이 안 났어요. 대한민국은 종전된 거 아닙니다. 휴전입니다. 휴전. 아직도 우리가 <laughs> 전투 중에 있어요. 이 전쟁의 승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이미 우리에게 전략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무슨 전략일까요? 지금 우리가 남북 전쟁을 끝내야 될 거잖아요. 이걸 승리로 끝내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전략이 있다니까요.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때 어떡합니까? 하루에 한 바퀴씩, 마지막 일곱째 날은 일곱 바퀴. 하나님이 전략을 다 주셨어요. 그대로 했더니 여리고성이 와르르 무너졌습니다. 오늘 남북 관계를 해결할 수 있는 전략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게 뭐냐? 서로 사랑하라는 겁니다. 나보다 남을 더 낫게 여기고 자기 일을 돌아볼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북한의 일을 돌아보라는 겁니다. 서로 인정하고 대화하라고 하는 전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서로 나눠주라고 하는 전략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하나님의 전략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신을 벗어야 되죠. 신을 벗어야 돼요. 저놈들이 어떤 놈들인데? 공산주의, 사회주의가 끼친 폐악이 얼마나 큰데 그들은 인간도 아닌데 하는 생각, 내 계산, 내 의지, 내 감정을 완전히 벗어 던지지 않으면, 내 생각을 꽁꽁 동여매면 영원히 원수가 됩니다. 두 쪽 납니다. 나라는 두 쪽으로 그냥 끝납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을 벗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기만 하면 여리고성이 무너지듯이 칠십 년 넘도록 가로막고 있는 분단의 벽이 무너져 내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전국, 아까 우리 권사님 기도도 하셨는데 이 지금 어떻게 봐야 됩니까? 예수 믿는 사람 강 건너 불 보듯이 그냥 뭐 이래 아이고 뭐 나 모르겠고 그러면 됩니까? 그건 성도의 자세가 아니에요. 이 상황 속에 우리가 들어가야 됩니다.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 딱 하나님이 주신 방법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첫째는 공의로 심판이 돼야 됩니다. 정의롭게. 하나님이 일반 은총으로 주신 우리 법과 뭐 이래 헌법과 법률 뭐 질서가 있습니다. 그걸로 딱 정의를 심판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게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 주신 전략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 다음 뭐죠? 인애라고 하는 전략이 있어요. 용서하고 사랑해야 됩니다. 서로 하나 돼야 됩니다. 지금 한국 교회가 가장 힘써야 될 일이 뭐냐? 여러분 보십시오. 나라가 완전 두 쪽이 났습니다. 그렇죠? 이 사건을 하나 두고 한남동에 그 다음에 또 무슨 광화문에 집회가 양쪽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내려두면 어떤 또 이상한 이념들이 싹 틀지 모릅니다. 요 갈등 사이에 요걸 하나로 통합을 해야 됩니다. 이제 우리 지도자들이 우리 농군학교가 옛날만큼 힘이 있으면 우리가 좀 나서면 되는데 힘이 없어서 얼마나 나설지 모르겠습니다만, 아, 근데 뭐 우리도 믿음을 가지고 나서야 되겠죠. 기회가 되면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서로 통합해라. 이제는 통합해라. 제발 좀 싸우지 말고 이제는 서로 사랑으로 화해하거라. 요 이야기를 교회가 나서서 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고 하나님이 주신 전략입니다. 내가 나선다고 뭐 될까? 그런다고 뭐 되나? 그런 소극적인 생각을 우리가 벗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가장 무서운 거는요, 정치적 성향이 다 있어. 자기가 선호한 정치, 정치가 있고 정당이 있고 다 있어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민주당을 좋아합니다. 어, 그 사람들 정책이. 근데 국민의당, 국민의힘, 그때 우리가 저 이 선거를 앞두고 총선을 앞두고 양쪽 사람들 불러가지고 정책 비교를 했거든요. 들어보니 그것도 대단히 좋아요. 정책 자체는 좋아. 사람들이 문제가 돼서 그렇지. 저도 한쪽을 지향하고 한쪽을 막 지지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벗어놓지 않으면, 이걸 내려놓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는 요원한 겁니다. 그걸 내려놔야 돼요. 그리고 서로 서로 화합하자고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너무 큰 이야기입니까? 가정은 어떻습니까? 가정? 가정, 부부가 서로 하나 되어 산다는 건 참 힘든 일이죠.
그러나 하나님은 부부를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이 펼쳐지도록 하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해서 땅에 충만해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어져가고 하나님의 자손들이 이어져가는 이런 비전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가정을 세워두셨어요. 그리고 부족한 인격들이 서로 부부가 부부 사이를 통해서 온전히 하나 되는 것, 자라는 것 하나님의 뜻입니다. 근데 이 뜻을 위해서 수많은 전술 전략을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한마디로 말하면 서로 사랑하라는 겁니다. 아내에게는 어떤 하나님의 전략을 주셨습니까? 저는 여리고 일곱 바퀴 도는 것보다 훨씬 더 멋있는, 훨씬 더 영광스러운 전략을 주셨는데 아내에게는 어떤 전략을 주셨나요? 그리스도에게 복종하듯이 남편에게 복종하라는 전술을 주셨어요. 남편에게는 어떤 전술을 주셨습니까? 그리스도가 교회를 사랑하셔서 자신을 주심같이 아내에게 자신을 주라는 그런 전략을 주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남편과 아내로서 할 일이 뭡니까? 신을 벗는 거예요. 내 생각, 내 감정 온전히 내려놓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이 주신 말씀대로 행하는 겁니다. 행하는 것. 이게 비밀입니다. 이게 믿음. 아, 얼마나 멋있어요. 신을 벗는다는 것. 무장해제한다는 것. 내 생각을 벗어버린다는 것. 하나님 말씀 앞에 나를 무장한다는 것. 이거보다 더 멋있는 전략, 전술이 어디 있나요? 이게 진리야. 이게 생명이에요. 우리가 이런 비밀을 세상에서 들을 수가 없어요. 교회 와서나 하나님 말씀에서나 들을 수 있는 신비스럽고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루에 한 바퀴씩 돌아라, 일곱 바퀴 돌아라, 말이 안 되는 것 같죠. 그대로 했더니 무너지잖아요. 그거만큼이나 말이 안 되는 소리처럼 들립니다만은 이게 비밀입니다. 그래서 성숙한 믿음이란 뭐냐? 신발 벗는 겁니다. 신발 벗는 것. 할렐루야. <laughs> 오늘 여러분이 정복해야 될 여리고성은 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회파해야 될 아이성은 뭔지, 뭘 여러분이 불행하게 만들고 슬프게 만들고. 여러분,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성도에게 주신 기본적인 정서는 뭐든가요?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기쁨과 감사합니다. 근데 그 여러분 스스로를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오늘 어떻습니까? 오늘 예배 자리에 참여했는데 내 마음속에 기쁨과 감사가 넘치나요? 그렇지 않다면 뭐라고 이해를 해야 됩니까? 아, 내가 지금 뭔가 성을 지금 내 안에 큰 성이 들어앉았구나. 여리고가 들어앉았구나. 아이성이 들어앉았구나. 생각을 하시면 틀림없습니다. 네. 여러분, 저 뭐 이 환경이 아닙니다. 저 군대 생활할 때 우리는 빰빠라 빰빠라는 게 빰빠. 가다 갑자기 그냥 선배들이 깨워요. 그래가지고 팬티 바람에 집합 그러면 나와가지고 몽둥이 막 유독씩 맞고 옆에 조그마한 요거보다 좀 더 큰 웅덩이가 하나 있습니다. 거기 들어가야 됩니다. 살얼음이 있는데 얼마나 추운지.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거기에 들어갔다고 해서 체온이 삼십오 도로 삼십사 도로 내려가나요? 아닙니다. 삼십육 점 오 도가 정확하게 유지가 됩니다. 건강하기 때문에. 삼십팔 도, 여러분 한증막에 들어갔다 우리 체온이 삼십팔 도로 올라가나요? 삼십육 점 오 도가 정확합니다. 환경이 아닙니다, 여러분. 자꾸 착각을 하는데 환경 때문에 내가 지금 우울하다, 환경 때문에 내가 지금 막 그냥 다운이 된다. 어? 그건, 그건 거짓말이에요. 어떤 환경 속에서도 우리는 기쁨과 감사가 유지되는 게 이 성도의 모습. 그래서 항상이죠. 범사라는 말이 앞에 붙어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정상이에요. 근데 여러분, 우리의 기쁨과 감사를 앗아가는 이게 뭐냐? 그게 적들이라, 적들. 그 적들 앞에 우리가 가져야 될 자세가 뭐냐? 무장해제하는 거예요. 내 생각, 내 지성, 내 감정, 내 경험들 다 몽땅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 딱 취하면 여리고성이 무너지듯이 그 성들이 무너지게 되고 많은 탈취물을 나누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전쟁을 앞둔 우리에게 주님 말씀합니다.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